가장 큰 장점이 라이코펜이 두 배 들어있는 게 네, 큰 장점이 있어요.
네. 네.
보시면 이제 껍질이 좀 벗겨지거든요.
어, 그러네요.
네네, 이렇게 볶아주면 조금 더 라이코펜을 이제 섭취하는 게 더 효과가. 이거는 뭐 봤던 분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일반 마트나 이런 데서.
이렇게 먹으니까 맛도 부드럽고 속이 좀 편해질 것 같아요.
농사 짓기가 힘들다 보니까 일반 농가 자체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구매하기도 많이 힘들고요. 좀 귀한, 귀한 품종이에요. 이게 자체가 토마토가.
안녕하세요. 신선한 선물을 찾아서 전국 산지를 돌고 있는 산타입니다. 호호호! 이제 봄철이 시작되면 완숙토마토, 찰토마토, 방울토마토, 각종 토마토들이 쏟아지기 시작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아주 귀한 토마토를 찾았습니다. 무려 라이코펜이 두 배나 들어있다고 합니다. 어서 얼마나 맛있는 토마토인지 확인해 볼까요? 송이토마토 대표님 맞으신가요?
아, 네, 맞아요.
송이토마토가 맛도 좋고 몸에 좋아서 제철 선물로 딱일 것 같아가지고 왔거든요.
네.
저희 맛 검증 한번 해볼까요?
아, 네. 지금 하나 바로 드릴까요?
어, 좋습니다.
네, 여기요.
아이고, 줄기에 그대로 달려서 있는 게 바로 송이토마토입니다. 아, 귀엽죠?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드셔보실까요?
아, 네.
아, 음, 꼭지에서도 향이 엄청 좋은데요? 엄청 달아요. 음, 아니 맛이 엄청 다네요.
네, 저희도 제가 직접 키우지만 매일 아침마다 먹고 있습니다.
네, 네.
제가 가지고 답니다.
어, 아니 이게 근데 어떻게 맛이 이렇게 달 수가 있죠? 제가 그래서 당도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완숙 토마토 하나랑 대추방울 토마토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네. 아, 그러면 지금 해볼까요?
네, 네, 그쵸, 그쵸.
같이? 저희도 궁금하긴 했었거든요. 네네.
네. 자, 우선 완숙부터 순서대로 완숙, 대추방울 토마토, 우리의 주인공 송이 토마토, 이렇게 해서 세 가지 당도 측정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네. 네. 이게 뭔가 모르게 긴장되네요, 이게.
아,
네.
완숙 토마토입니다. 오, 오 점 삼.
오, 완숙인데 많이 나오네. 그 다음에 한번.
와, 아, 네. 다음은 대추방울 토마토. 오, 팔 점 이가 나와버리네요. 대추방울 토마토.
네.
네, 자, 오늘의 주인공.
아, 드디어 저희 토마토 한번 해볼게요.
아, 네. 네, 맛있는 송이 토마토.
네. 네. 자, 시작할게요.
네. 네.
어.
네. 어.
네, 시작할게요.
네. 과연? 오, 십 점 사 브릭스.
어,
아니, 이럴 수가.
저희 주인공 아니겠습니다.
야, 이거, 아니, 어떻게 농사를 지으셨길래 이렇게. 일반적으로 토마토가 단맛이 있는 찰토마토가 있고 요리에 많이 사용하는 유럽종 완숙 토마토가 있는데, 송이 토마토는 어디에 가까운 토마토인가요?
네. 어, 이거는 유럽종 토마토로 흔히 아시는 이제 유럽종 토마토 중에서 완숙 토마토가 있는데요.
네.
이거는 완숙에 비해서 같은 유럽종이지만 당도가 엄청 높은 편이에요.
네.
완숙보다는 좀 작고 방울토마토보다는 좀 크기가 크거든요.
네.
라이코펜이라 해갖고 항암 효과를 내는 라이코펜이 일반 토마토보다는 두 배가 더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리하기도 되게 좋아요. 이게 크기 자체가 뭐 너무 작지도 않고 너무 크지도 않고, 제가 요리를 좋아해서 그러는데 요리하기도 좋고.
어떻게 먹는 게 좋나요? 뭐 생식으로 먹나요?
네, 생식으로도 먹지만 그냥 아침에 이제 조리해갖고 간단하게 이제 볶아 먹거나 이러는데 그걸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일단 뭐 기름을 한번 두른 다음에 양파를 이제 올려준 다음에 바로 토마토를 넣어주면 돼요.
아. 네.
채썬 토마토를 이제 같이 넣어줘. 소금을 이제 살짝 넣고 후추도 살짝 살짝 넣고, 크게 많이 볶을 필요는 없어요. 어느 정도 볶냐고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데, 보시면 토마토 껍질이 벗겨지거든요. 볶다 보면 양파도 살짝 익고 껍질이 살짝 벗겨질 때까지만 볶아주시면 돼요.
음.
보시면 이제 껍질이 좀 벗겨지거든요.
어, 그러네요.
네네, 이렇게 볶아주면 조금 더 라이코펜을 이제 섭취하는 게 더 효과가 좋다고 해서, 토마토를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아, 이렇게 섞어주는 거군요. 이제 깻잎이랑 같이 먹어서 더 또 맛있겠네요.
그쵸.
밥 반찬으로 엄청 좋을 것 같은데?
음, 네, 식빵이나 바게트, 다이어트 하신 분들은 통밀빵에 먹고요. 저희 와이프는 이제 통밀빵에 먹고 있거든요.
아하. 아, 통밀빵에.
네, 자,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어.
매일 먹고 있지만 진짜 맛있어요.
아, 저도 한번 어떻게 먹으면 안 될까요?
네. 어?
<laughs> 먹어도 되나요?
네.
아, 아, 감사합니다. 네.
먹여드려야 되나요?
아, 아니요. 네. 음, 향이 엄청 좋은데요, 이게? 감칠맛도 있고. 아, 이게 토마토가 일단 맛있다 보니까 소금 간하고 후추만 하신 건 아니에요?
후추만. 네, 집에 이거 뭐 소금 후추는 다 있잖아요.
야, 네, 네.
네.
밥이 땡기네, 이게. <laughs> 신기하네. 말고, 이거 말고 또 혹시 추천하시는 요리 있나요? 네.
그릭 요거트에다가 아침에 좀 바쁜 날에는 토마토랑 이제 각종 뭐 아몬드랑 해갖고 토마토랑 요거트랑 이렇게 해갖고.
그릭 요거트에 간단한 아침 한 끼.
네네.
이게 약간 저는 토마토가 신맛이라고 해야 되나요? 먹고 나면 약간 속이 쓰린, 예, 그런 게 좀 저는 좀 불편해서 좀 잘 안 먹게 됐었거든요.
음.
이렇게 먹으니까 맛도 부드럽고 속이 좀 편해질 것 같아요.
아니면 그런 분들은 또 계란에다가, 네, 이제 토마토랑 이제 계속 볶아갖고 드셔도 되거든요.
네. 아, 토달볶.
네.
아,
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수확을 하고요.
아, 꽤 오래 나오네요.
네.
언제가 뭐 제일 맛있는 시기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일, 이, 일월부터 유월까지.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딱 제일 처음에 수확한, 제일 처음에 그 첫 해 빼고는 다 맛있어요.
지금이 가장 맛있을 때네요.
네네. 흔히 아시는 딸기 같은 경우에는 점점 수확할 때 뒤로 갈수록 좀 맛이 좀 덜하다고 하시는데, 이 작물 같은 경우는 그 맛 차이가 없거든요.
네.
저희가 그렇게 맞춰갖고 농사를 짓고 있고요.
어.
네, 영양분을 고르게 주기 위해서 꽃을 계속 정리하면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맛 차이가 뒤로 갈수록 뭐 맛없어지거나 그런 게 없어요.
아. 아.
네, 이 토마토 자체를 뭐 한 이십 년 이상, 이십, 삼십 년 동안 이 토마토만 지으셨거든요.
네.
농사 지을 때 좀 아낌없이 얘들한테 좋은 성분 같은 걸 많이 주시거든요.
네.
그게 또 하나의 노하우지 않을까요?
어. 아하.
네, 저희 밭이 지에이피 인증을 받았거든요. 네, 땅이나 저희가 사용하는 물, 이제 나라에서 관리하는 제도인데요.
아, 지에이피 인증이 뭔가요?
일 년에 한 번씩 직접 가져가 갖고 중금속이나 뭐 나쁜 물질 같은 게 없다는 거를 거기서 이제 확인하고 관리하는 제도 같은 그런 거예요. 네, 그렇게 하면 저희가 우수 관리 농장이라는 거 그 따로 자격증 같은 거를 그런 거를 받거든요.
아. 네.
그래서 그걸 저희가 이제 받은 게 이제 몇 년 좀 오래됐어요.
그만큼 인증되고 검증받은 토마토라는 거네요.
네네.
받고 있고.
네, 받아왔어요. 그게 좀 받은 지가 좀 오래됐어요.
아,
한 십 년 넘게 됐을 거예요.
사이즈를 구분하는 방식이나 선별 방식이 또 있나요?
지금 보시다시피 그냥 다 고르게 나오거든요.
네.
네, 저희가 자체가 좀 잘 짓다 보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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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사를 잘 지어서.
네, 네. <laughs> 저희 토마토는.
아, 아,
네. 이거는 뭐 봤던 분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일반 마트나 이런 데서 뭐 백화점이나 이런 데 가면 좀 한 번씩 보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자체적으로 일단 농사 짓기가 힘들다 보니까 일반 농가 자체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구매하기도 많이 힘들고요. 좀 귀한, 귀한 품종이에요. 이게 자체가 토마토가. 이걸 다 익은 다음에 보내드리거든요.
네.
뭐 완숙 토마토나 뭐 일반 아는 대저 토마토는 좀 받자마자 뭐 한 이, 삼 일 냅뒀다가 이제 드시라고 하는데, 네. 저희는 그럴 필요 없이 그냥 바로 받자마자 바로 이제 드시는 게 가장 맛있을 겁니다. 그때가 이제 제일 신선하고 네, 맛이 좋을 거예요.
아하.
줄기째로 이제 받으셔갖고 이래 오잖아요.
네.
이게 저희가 이제 줄기째로 수확하는 이유가 줄기에 있는 수분 자체가 이제 보관성을 높일 수가 있거든요. 보관할 때 그냥 자체적으로 뭐 줄기를 따거나 이제 꼭다리를 떼갖고 이렇게 보관하시지 말고 그냥 이거 있는 그대로 그냥 보관하시면 됩니다. 드실 때 그냥 하나하나씩 따갖고 드시면 되고, 이대로 그냥 줄기채로 보관하시게 되면 최대 뭐 한 이삼십 일까지는 보관이 가능하니까, 네, 뭐 씻거나 이럴 필요도 없어요. 번거롭게 다른 작물과 다르게 씻으면 오히려 더 안 좋으니까 그대로 그냥 보관하세요. 번거롭게 그냥 막 씻거나, 네, 뭐 키친타올이나 신문지 감싸지 말고 따갖고 물로만 한번 헹구면 하나씩 그냥 따갖고 드시면 됩니다.
아.
토마토 농사를 짓는 저도 제가 먹을 정도로 진짜 맛있습니다. 한번 드셔보시면 느끼실 거예요. 단골들이 그만큼 많다 보니까. 네, 한번, 한 번씩 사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자, 결정하겠습니다. 이번 선물은 이 송이토마토입니다. 여러분들도 감칠맛 두 배, 라이코펜 두 배, 이 송이토마토가 궁금하시다면 우측 상단에 전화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그리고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링크도 있으니까 꼭 눌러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 예쁜 거 봐라. 맛있겠죠?